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십이월 십구일 자정입니다. 지금 이 민주당은 깨지게 돼 있어요. 깨지게 돼 있는데 언젠가냐 문제예요. 언제, 언제 깨지느냐. 그, 어, 친문이나 또는 이낙연계 또는 디제이계들이 이걸 깨려 그래도 분열이 되면은 어, 총선에서 패배하고 표가 분산되니까 민주당 애들은 그 어거지로 끌고 모으는 그 표매집이에요. 민주당 단독적으로는 절대 어, 총선에서 압도적인 의석을 차지할 수 없고 대권을 가져갈 수가 없는 구도예요. 그게 국힘이 실수를 하고 국정농단이란 프레임에 국, 국힘 보수가 괴멸되는 과정에 들어가서 애들이 지금 백팔십 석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재명이라는 희대의 생양아치 괴물 때문에 반드시 깨져요. 음? 제가 깨지는 건 이재명이가 깰 가능성이 대단히 많아요. 그 디제이계나 문씨족들은 감히 못 깨려 그럴 거예요. 왜? 과거의 열우당 사태 때문에 그런 트라우마가 있어요. 지금 유승민도 솔직히 자기가 실력이 있고 지지세가 강하면 국힘을 깨버리고 나옵니다. 근데 어, 그들도 탄핵 트라우마와 바른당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못 깨고 그냥 유승민도 안에서 그냥 윤석열만 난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민주당이 먼저 깨질 거라고 봐요, 저는. 지금 그런 조짐이 많이 있죠. 음? 설훈이 같은 애가 또는 이상민이 같은 애가 그거 다 애예요. 고고티비는. 이재명도 사퇴하고 나가. 그리고 조사받고 들어가는 하라는 거죠. 조사받고 깜빵 들어가는 소리죠. 그리고 뭐 설훈이나 그 민주계 그 이낙연이나 친문계들이 지금 다 뭉쳐가지고 지들끼리 모임을 갖는다. 어? 그 지금 그 국회의장 김, 김 누구죠, 그놈아? 김진태, 김진태가 아니고 누구죠? 갑자기 이름 생각난다. 그 국회의장하고 뭐 전해철이하고 뭐 설훈이하고 이런 애들 다 만난다. 친문계 애들이 연말. 그 다음에 설훈이라는 애들이 이낙연을 만나러 간다. 그거는 이재명을 쫓아내기 작업이죠. 그걸 이재명이라는 애가 지가 깰 수가 있어요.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했어? 나를 쫓아내려고 그랬으면 나는 개딸 데리고 나간다. 나는 강성, 최악성 독버섯 같은 당원들을 하고 나간다. 그래서 깬다는 거예요. 제 말씀은 고고티비의 말이 <laughs> 기준이 되고 진리가 됩니다.
지금 그 김만배가 저번 주에 자해소동, 네 번이나 자해소동을 해가지고 지금 중환자실에 있다 그러는데, 김만배 와이프는 뭐 폐가 뭐 제대로 가동이 안 돼서 어? 위독하다 그러는데, 위독하긴 개뿔? 그 양아치들이나 사기꾼들이나 민주당 이런 애들은 항상 거짓말을 해요. 응? 죽을 용기도 없는 애들이라는 거죠. 응? 이재명이는 안 죽고 김용이도 안 죽고 정진상도 안 죽고 그 주위에 뜰거지들만 죽고 그래요. 이재명 측근들이란 네 명이 벌써 운명을 달리했죠. 그리고 정진상 놈이 그 병원 중환자실에서, 중환자실은 뭐다? 외부 접근이 안 되고 독방을 쓰고 있겠죠. 뭐 일조를 처먹었는지 사천억을 처먹었는지 모르니까 거기서 텔레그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텔레그램 누구하고도 하고 있는지 지금 모른다고 나오고 있죠. 텔레그램 보낸 다음에 그쪽 답변 받으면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고 이런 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응? 그거 뭐 핸드폰 압수해봐 뭐 압수도 안 해, 안 했나 봐요. 압수해서 또 새로 사면 되는 거니까. <laughs> 기가 차죠. 그런데 이게 얼마나 추악하고 민주당이나 이 대장동 일당이, 대장동 일당은 구십구 퍼센트가, 구십오 퍼센트가 다 민주당 세력이에요. 제가 파악하고 추측하는 바로는 오 퍼센트 정도가 과거 국힘 보수 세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김만배가 그래 자해소동을 하고 한 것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나 더 이상 못 견디겠어. 이재명 좀 잡아주세요 하는 게 김만배의 호소였다, 절규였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슬슬 나오는 거예요. 김만배가 왜 자해를 했지? 어? 김만배가 저렇게 했으면은 이재명한테 경고를 때린 거야. 어? 너가 계속 나를 보호 못 해주고, 어? 너 혼자 발뺌을 하고 너 혼자 살려고 그러면 난 검찰에서 불어버릴 거야. 공포, 포비아가 지금 민주당에서 꽉 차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나오는 게 설 전에, 내년 설 전에 때려버린다. 이재명 체포를 해버리고 구속영장을 친다. 그죠? 설 민심을 위해서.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건 기자들이 가상소설을 쓰는 거고, 그 전에 결판을 내려 할 거예요. 설 전에. 응? 설 민심을 이렇게 흉흉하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응? 제 생각이 맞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영상에 여는 거는 그 형 보수지 그러잖아. 인터넷에서 형 보수지. 형 땡땡, 형수 땡땡 그거 말은 못 쓰니까 저도 과거엔 썼으나 이 생양아치라니까. 제가 여기서 고민을 하는 게 있어요. 이재명 가족사와 어? 그 형 가족과 이재명의 가족 관계를 한번 터뜨려 볼까. 제가 들은 이야기가 많거든요. 분당이 유지였어요. 들은 이야기가 많은데 기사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 이 이재명이라는 놈이 형한테 그, 형하고 형수한테, 특히 형수한테, 아니 형이 욕하면은 동생이 아 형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어? 그러고 말죠. 근데 같이 형한테 막 욕하고 너 아, 그렇게 하는 동생은 없어요. 참고로 고고티비의 작은 형도 나하고 굉장히 관계가 안 좋아요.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인간 군상이고 굉장히 관계가 안 좋아요. 그럼에도 뭐라 그러면 저한테 요새도 뭐라 그러면은 그냥 가만히 참고 듣고, 아 이제 그만해요. 형 그만해. 이렇게 하고 말아버려요. 어? 도와준 것도 하나도 없는 게. 그게 인간의 본륜이라는 거죠. 가족과, 어? 가족에서 교, 가정교육이라는 건데, 이러면 형한테도 그렇고 하고 형수한테 그런 욕을 했다는 게 얘는 인간적으로 페루나예요. 사회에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거를 반성한다. 그런데 앞으로 그 전으로 돌아가도 그, 그때 돌아가도 또 그 짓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형 보수지 이런 말이 나와가지고, 응? 난리가 났잖아요. 성남시장 재선 과정에서. 근데 이거를 댓글 작업을 했다는 거야. 김경수 드루킹 같이. 이놈이나 문재인이나 똑같은 놈이야. 어? 김경수 같은 놈도 드루킹 드루킹 경인선 경인선 이러고, 그죠? 걔 찾아가면서 매크로 돌리고 문재인을 위해서. 근데 그 문재인이가 모를 리가 없죠. 부정선거예요. 그게 바로. 그 김경숙이가, 아, 김정숙이가 전당대회 때 경인선 가자, 경인선 가자, 경인선 가자 막 당원들한테, 어? 그 문재인 측근은 그 막 경인선 찾아가잖아요. 체육관에서. 한 나쁜 놈들이야. 나쁜 놈들이야. 나쁜 놈. 생양아치라는 소리죠. 그러면은 형수한테 그런 욕을 했는데, 어? 그게 인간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재선하는 과정이 그냥 삼 대가 정책이라고 하죠. 무상복지 퍼뜨려가지고 됐는데, 그때 성남에서 넘어온 또는 동부연합에서 넘어온 애들이 분당을 장악하고 들어갔어요. 분당을. 판교는 막 시작할 때니까. 응? 그때 분당 말도 못했어요. 오만 플랜카드 하고 막 마이크 들고 다니고 애들이 지독해요, 좌파들이. 근데 형수, 형 보수지가 딱 터졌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정진상이나 김용이나 유동규가 댓글 작업을 했다는 거예요. 어? 그게 형한테 그렇게 욕한 것은 정당하다. 형이 잘못했다. 형이 정신병자다. 그리고 형수가 잘못, 이상한 여자다. 그리고 조카 여자애가 이상하다. 어?
그리고 이재명이가 이렇게 됐고 다시 재선이 되면은 대장동 사업에 도움이 되고, 어? 그러니 너희들이 어, 성남시에서 이재명을 미는 사람들이 당신들한테 혜택을 간다. 성남시로 이렇게 돈이 나오고 대장동 수익한 이러니 그런 댓글 작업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응? 저는 시민을, 저는 국민의식보다 이 선거라는 건 시민의식인데요. 썩었었어요. 그 당시에 분당이. 이 이재명이라는 놈이 얼마나 얍삽하고, 어? 생양아치인지. 이놈은 어렸을 때부터 너무나 고생을 하고 핍박을 당하고 쉽게 말해서 아웃사이더이기 때문에, 어? 인싸로 들어가려고 또는 주류로 들어가려고 그 약점을 다 알고 지금 이렇게 지저분하게 정치를 해서 지금 민주당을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런 말을 하면은 보통 형한테, 형수한테 그런 짓을 했으면은 말이 천장빛을 갖는다 그러잖아요. 그런 걸 했으면은 창피해서라도 숨어드는데 이놈은 당당하게 어? 김부선 건도 그렇고 재판까지 가서 대법원까지 가서 점이 있니 없니 이러고 싸우고 다니고, 김부선 그거도 말이야. 응? 이재명하고 그냥 뭐 동상, 이재명이 동생 아니에요. 동생의 점을 갖다가 다른 여, 다른 남자하고 혹시 어떻게 했는지 그 점을 오인해가지고 이놈의 자식이, 어? 연예인이 원래 그래요. 그리고 힘없는 연예인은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반인륜적이고 반시민적이면은 창피해서 그만뒀어요. 그걸 댓글 작업을 하면서 자기가 그런 적이 아니고 형과 형수가 어? 부도덕하고 비인륜적이다 하고 이렇게 작업을 했다는, 댓글을 작업했다는 거 보면은 경악하죠. 이 신문에 나온 내용이에요, 오늘. 어? 오늘 쫙 깔린 내용이에요. 경악합니다, 저는. 민주당은 깨야 되고 민주당은 파멸을 시켜야 돼요. 폐족이 아니라 파문을 시켜야 돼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